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 응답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시편 백사 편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고 또 끝을 맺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감사 찬양하는 감사 예배시입니다. 마치 이것은 우리의 인생을 표현하고 있는 듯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인생이 끝날 때까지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지 않습니까? 이러한 창조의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며 또한 우리 자손들에게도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므로 우리 자손들도 평생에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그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오늘 백사 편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 순서를 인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첫째 날 창조하신 빛을 이 절에서 말씀하고, 둘째 날 나누신 물을 삼 절에서 찬양하고, 셋째 날 땅을 드러내고 식물을 주신 것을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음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은 넷째 날 해와 달을 만드신 주님을 찬양하고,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은 다섯째 날 바다를 다스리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여섯째 날 모든 생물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고, 마지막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일곱째 날로 주의 영광의 영원함을 기원하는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왜 시인은 이처럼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찬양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는 이 피조물인 인간으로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우리는 그저 찬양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 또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으로 우리가 천지 만물 온 세상을 보고 있노라면 어찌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찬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시인은 일 절에서 주는 심히, 주는 심히 위대하시다 라고 찬양하고 있는 것이지요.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온 우주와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며 섭리하시며 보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한낱 피조물인 우리들을, 이 인간들을 사랑하셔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며 구원받고 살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온 우주와 천지 만물을 바라보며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제 곧 선선한 가을이 다가오고 또 아름다운 단풍과 놀라운 계절의 변화를 경험할 것입니다. 이러한 자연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하나님의 백성이 매일매일 고백하며 기억해야 하는 가장 기초적인 신앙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지어졌는지 우리는 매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이 창조란 우리의 가장 기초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창조가 없이 우리는 하나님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떠합니까? 저도 처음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학교에서 배운 이 진화론, 그 진화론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믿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교육 현장에서는 이 진화론만을 교육하고 있지요. 그리스도인들이 창조론을 고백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이 땅에 알려질 수 있겠습니까? 최근에 한 청문회를 보았는데 국가인권위원장 후보로 나온 이 안창호라는 분이 자신은 하나님의 창조론을 더 믿으며 창조가 무엇인지에 대해 아주 당당하게 고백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그 청문회에서 질문하던 이 몇몇 국회의원들은 자신들이 기독교인이고 또 목회자의 아들이라는 것을 밝히면서도 이 안창호 씨의 그런 발언들을 비난하며 모욕하였습니다. 목회자의 아들이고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어떻게 창조를 믿지 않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렇기에 오늘 이 시편의 고백은 우리에게 이 창조 사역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얼마나 중요하며 기초적인 신앙 고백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시작부터 이 창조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믿음의 근본이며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그리고 당당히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안창호 씨의 청문회를 보며 어떻게 저런 자리에서 저렇게 당당하게 자신의 신념을 고백할 수 있을까? 이 자신의 말 한마디에 명예와 권력을 잃을 수도 있을 텐데 그러한 것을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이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는 모습에 너무나 존경스럽고 또 기도가 저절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또한 그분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놀라운 일을 하시기를 저 또한 기도하였습니다. 사실 지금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는 이 차별금지법 제정입니다.
벌써 많은 다른 나라에서 이미 시행 중에 있는데 시행된 나라들은 하나같이 이 종교적인 자유와 또 기독교의 역차별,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동성애와 동성결혼이 허용되고 교회에서도 이 동성애와 관련된 설교를 하면 잡혀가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에도 똑같이 적용되게끔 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고자 하는 이 국회의원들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벌써 어느 정도 진행 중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시대의 흐름을 알고 기도하며 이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소리를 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사역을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이 되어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하게 하나님을 전하며 신앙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삼십오 절의 말씀을 보면 죄인들을 땅에서 소멸하시며 악인들을 다시 잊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죄인, 악인들이 누구입니까? 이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 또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반하게 행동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즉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반하게 행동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을 오염시키고 파괴시킴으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지럽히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러한 자들이 있는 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은 그 아름다운 세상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그들이 소멸되고 사라짐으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이 계속적으로 아름답게 보존될 것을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인의 이러한 간구는 곧 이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지으실 때 죄인들과 악인들을 그 땅에서 영원히 소멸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죄인들과 악인들처럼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인정하지 않는다거나 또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반하게 행동하는 자들이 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요? 이 세상의 진정한 주인이 내가 아닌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자연의 질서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육신에는 육신의 질서가 있고 영혼에는 영혼의 질서가 있으며 남녀 사이에도 합당한 질서가 있고 직분이나 은사에도 그에 합당한 질서가 있습니다. 가정에는 가정을 위한 질서가 있고 나라에는 나라를 위한 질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닫고 그 질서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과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질서를 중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광양중앙교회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내 평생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또 나의 그러한 모습을 통해 내 자녀들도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노래하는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의 그 창조 사역을 매일매일 나의 신앙 고백으로 찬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세상의 헛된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나 중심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 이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닫고 매일매일 나의 신앙 고백으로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세상의 방식과 나 중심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 중심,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반기 우리 교회의 사역과 또 앞으로 교회의 비전을 위해 기도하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도 부흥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